홍카콜라 시청자 여러분, 일주일 동안 편안하셨습니까? 편안하지 않았겠죠? 요즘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오늘은 대장동 항소 포기와 검찰의 몰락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1976년도에 일본 열도를 뒤흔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은 일본 수상 다나카 가쿠이에 총리가 미국 록히드 마틴사로부터 200만 달러, 그 당시 한 5억 엔 정도 됐죠. 뇌물을 받았다는 그 사건을 동경지검 특수부에서 수사를 했습니다. 76년 7월 동경지검 특수부는 현직 수상인 다나카 가쿠이에 총리를 체포하고 구속 기소했습니다. 이 사건은 83년도, 말하자면 오래 재판했죠. 83년도 징역 4년에 벌금 5억 엔을 선고하고 항소 도중에 다나카 가쿠이에 수상은 돌아가셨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자민당의 건권정치가 일대 쇄신하는 계기가 되었고, 일본 정가는 정화를 해야 한다는, 건권정치로부터 벗어나야 한다는 절박감을 가지게 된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동경지검 특수부는 그 모토를 어떻게 삼고 있는가 하면, 그 악을 편히 잠들게 하지 않겠다. 그걸 모토로 일본 열도를 정화작업하고 있는 일본에서 가장 신뢰받는 그런 기관입니다. 일본의 모든 행정기관을 통틀어서 동경지검 특수부가 일본 사람들로부터 가장 신뢰를 받고 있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동경지검 특수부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전적인 지지와 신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 전후에 최초의 사건이고 지금까지도 그런 사건은 없었죠. 다나카 가쿠이에 수상을 동경지검 특수부가 체포해서 구속한 사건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를 돌이켜보면 동경지검 특수부에 대응하는 게 서울지검 특수부죠. 지금은 중앙지검 특수부고. 그런데 우리나라의 특수부는 그 사이에 하명 사건을 주로 했습니다. 하명 사건이라는 게 뭔가 하면 청와대에 진정이 들어왔거나 청와대에 말하자면 지시하는 그런 사건을 주로 다루오다가 어쩌다가 인지사건의 경우에 인지를 하려고 하면 정치적 파장이 클 경우에는 사실상 사건을 뭉갰죠. 다 수사 못했죠. 지난번에 김건희 여사 도이치모터스 사건도 그런 경우입니다. 그걸 하다가 권력의 압력을 받아서 다 뭉개버리는 그런 사건입니다. 우리나라 검찰은 정권 교체기에 주로 용병 수사에 앞장을 서왔죠. 그 대표적인 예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DJ가 98년도 정권 교체를 했는데 그 당시에 이제 여소야대였어요. 그러니까 80석으로 정권 교체를 했는데 자민련하고 합쳐도 120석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권 교체 후에 작업을 한 게 검찰을 시켜서 한나라당 의원들을 전수조사를 합니다. 그 전수조사를 해서 36명인가 내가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 그 36명에게 탈당을 할래, 감옥 갈래, 그렇게 이제 협박을 해서 대거 탈당을 하게 합니다. 탈당을 해서 일부 자민련으로 가고 일부는 국민의힘으로, 그 당시에 새정치 국민회의죠. 그쪽으로 다 넘어갔죠. 그래서 여소야대를 깨트립니다. 그게 이제 검찰을 이용한 청부수사였고, 두 번째 대표적인 게 문재인 정권 대 국정농단 수사입니다. 그 수사를 주도한 인물이 윤석열, 한동훈입니다. 이 두 사람이 주도를 해서 그 당시에 보수진영 1000여 명이 불려갔죠. 그리고 수백 명이 구속됐죠. 그리고 많은 사람이 무죄로 나왔어요. 마구잡이 수사를 했어요. 정권의 입맛대로. 그 당시에 법원도 수사 대상으로 삼았죠. 그러니까 법원 판사들이 영장 기각이나 압수수색 영장 거부를 할 수가 없어요. 아마 해방 이후에 그만큼 검찰이 득세를 한 시절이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자기의 화양연화는 그때 그 검사하던 그 시절이었다, 그런 말을 할 정도로 무자비한 수사를 했죠. 5명이 자살하고, 지금 뭐 무죄난 대표적인 큰 사건을 보면 이재용 삼성그룹 회장 18개 혐의를 걸었는데 모두 무죄 났어요. 전부 무죄. 양성태 전 대법원장 48개 혐의를 걸었는데 모두 무죄 났어요. 윤석열 한동훈이가 검찰 수사권을 이용한 만행이었죠. 근데 그때도 이렇게 만행을 부려도 아무 소리 못했어요. 워낙 검찰을 이용해서 전방위로 압박을 가하고 수사를 하니까. 우리나라 검찰사를 보면 검찰이 정치화된 시작은 50 시절에 박철언 검사가 현직을 가지고 권력의 실세로 부상을 할 때입니다. 그 당시에 아마 사법시험 1회, 2회 정도가 검사장 승진을 했는데 박철언 검사는 사법시험 8회인데도 검사장 승진을 했죠. 파격적으로. 그래가지고 그 직을 가지고, 검사장직을 가지고 사실상 청와대 특보하면서 노태우 대통령 특보하면서 권력의 중심에 있었죠. 그때 전까지는 검사는 권력의 보조기관이었는데 박철언 검사 시절부터 권력의 중심에서 버렸죠. 그러다가 검찰 시대가 절정에 온 것이 윤석열 한동훈 시대입니다. 이제는 권력의 보조기관이 아닌 내가 권력을 잡아야 되겠다, 그런 식으로 나서가지고 3년을 설치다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감옥 갔죠. 부부가. 그리고 줄줄이 지금 감옥 가고 있죠. 40여 년간 노태우 시절부터 40여 년간 계속되던 검찰 시대가 종말이 온 게 최근입니다. 검찰청이 폐지됐죠. 검찰청이 폐지가 됐는데 이제 검찰청만 폐지하는 게 아니고 이재명 정부가 법원도 내 말 안 듣는다고 손보려고 작업을 하고 있죠. 말하자면 나는 일당 독재가 아니고 일당 독주 시대가 오고 있다. 독재가 아니고 독주 시대가 오고 있다. 이제는 독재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국민들이 눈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당 독주 시대가 오고 있다. 최근에 이제 대장동 사건에서 검찰이 항소를 포기했어요. 근데 이 대장동 사건은 단군 이래 최대 행정비리 사건입니다. 90년대 초입니까? 수서비리보다 비교가 안 되는 그런 단군 이래 최대 행정비리입니다. 업자와 결탁해서 부정하게 업자한테 7,600억 상당 이익 주고 성남 시민들한테 손해를 끼친 그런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판결을 전문을 보지 못했습니다만은 특경가법이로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배임죄는 전부 무죄가 났더라고요. 근데 왜 무죄가 났냐 그러니까 언론에서 보니까 가액을 피해액을 산정하기 어려워서 무죄가 났대요. 그럼 나 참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다. 만약 피해액을 산정하기 어려워서 무죄가 났다면 검찰이 피해액 산정을 게을리했거나 잘못했거나 또는 법원이 눈 감고 심리 미진임에도 불구하고 무죄로 판결한 겁니다. 이거는 1심 판결부터 잘못됐어요. 지금 뭐 언론에서는 특경가법이 무죄된 데 대해서 무죄 이유도 제대로 밝히지 않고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것은 아마 항소 포기가 더 충격적인 사실로 받아들여지기 때문이라고 나는 봅니다. 그렇지만은 그 1심 판결도 이상했지만은 항소 포기는 이거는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결정입니다. 가장 괘씸한 것은 대통령이 비리에 그 사건에 연루되었다고 꼬리 내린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의 항소 포기 결정입니다. 아마 노만석 검찰총장 대행은 검찰 역사상 가장 최악의 검사로 남을 겁니다. 검사는 정의를 향한 열정으로 일을 하고 수사를 해야 됩니다. 그게 검찰이 존립하는 목적입니다. 검찰이 출세를 향한 열정으로 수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자신들의 조직이 폐지될 때도 검찰은 침묵했잖아요. 우리가 왜 폐지를 당해야 되는가? 전국 검사들이 전부 사표를 내야 돼요. 그렇게 항거를 내야 돼요. 근데 왜 못했는가?
자기들이 윤석열 한동훈이한테 이용당해가지고 검찰 조직이 폐지된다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한 사람도 거기 항변 못한 거예요. 일부 부장검사가 사표 내는 거는 봤어도 검찰 전체가 들고 일어났어야 돼요. 수만 명의 검찰 직원들이 침묵하고 자기 조직이 폐지되고 없어지는데도 침묵하고 이제는 오합지졸만 남았다. 참 대한민국 국민들은 불행한 겁니다. 그 악을 척결해야 할 검찰이 그 악의 노예가 되어가지고 그 악으로부터 폐지를 당하고 그럼에도 한마디 못하고 대장동 사건을 항소 포기해주고 그렇게 해서 남는 게 뭡니까? 자신들의 조직이 폐지될 때 한마디도 못한 것은 자기들 스스로가 자기들 잘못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정치검찰의 몰락입니다. 정권은 한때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합니다. 그걸 겁내서 자신들의 조직 전체가 부정당하는 것도 거기에 대해 항거하지 못하는 검찰은 폐지되어도 할 말이 없고 마땅합니다. 그런 검찰은 없어지는 게 맞죠. 그런데 그런다고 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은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죠. 앞으로 국민들이 심판할 것으로 나는 봅니다. 이러한 사례를 보면서 또 이제 이야기되는 것은 배임죄 폐지 문제입니다. 마치 배임죄를 폐지하는 게 기업 활동가를 활동하는 사람을 위축시킨다고 폐지하는 것, 그런 식으로 하지만 배임죄 폐지를 추진하는 목적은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입니다. 배임죄로 지금 기소가 돼 있죠. 대장동 사건입니다. 배임죄가 기업의 자유로운 활동을 위해서 폐지한다는 그 주장은 그냥 사탕발림에 불과하고 본질은 대통령의 죄를 은폐시키기 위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비슷한 사례는 있었습니다. 1998년도죠. 98년도 DJ가 정권을 잡았을 때 1000억대의 DJ 비자금 사건이 그 당시 대선의 가장 핵심적인 쟁점이었는데 DJ가 당선되자 1998년 1월에 2월 24일 날 취임했으니까 그 취임하기도 전에 대검 중수부에서 이걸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나는 그 사건이 무혐의 처분된 무슨 이유로 무혐의 처분이 된지 아직도 모릅니다. 근데 비자금은 틀림없이 있었어요. 그 이미 계좌 추적까지 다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걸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그 무혐의 처분을 해주고 그 무혐의 처분을 한 검찰총장은 뒤에 법무부 장관이 됩니다. 그런데 장관 재직 시에 비리로 구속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DJ가 그 당시에 무혐의 처분을 되고 난 뒤에 한나라당이 문제를 제기를 못한 것은 그 당시는 IMF 국난이었어요. 국난을 극복하는데 전력을 다해야 되기 때문에 DJ 비자금 사건은 바로 검찰에서 어처구니 없는 이유로 아마 무혐의 처분이 되었을 겁니다. 무혐의 처분되고 묻혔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장동 비리 사건은 다를 겁니다. 이것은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배임죄 폐지를 추진하고 그리고 항소를 포기해도 이거는 길이 길이 기억이 되고 또 선거 때마다 회자가 될 겁니다. 국민들이 냉혹한 심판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보면서 대통령이라는 자리를 자기 범죄를 은폐하고 묵살하는데 이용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퇴임 후라도 심판을 받을 것이다. 오늘 이 말로 끝을 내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